존경하는 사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예, 오늘이 2024년 7월 25일 말복이네요. 삼복더위에 얼마나 고생들 많으십니까. 예, 이 옆자리에 내가 우리 박수천 회장님을 좀 모시고 싶었는데, 제가 박수천 회장님 좀 멀어서 제가 여의도로 가면은 좀 모실까 몰라도 좀 당분간은 못 모시겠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이 박수천 회장님께서 장군이 나오는 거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에서 굉장히 예민하게 <laughs> 신경을 쓰고 계시는데, 저는 정상화 위원장은 우리 박수천 회장님 우리 전우들의 인기도 최고로 받고 있고, 그래서 뭐 장군 아니라 말이야, 대통령이 나와도 우리 전우들 사이에서는 박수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민감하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이제 오늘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종은 누구를 위해서 울린 것일까? 그래서 장군들, 우리 장군이 나온다는 것도 아니고 우리 전우들이 정말 추천을 해가지고 나오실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일단 간에 추대를 하니까 관심은 있으신 것 같은데, 아직까지 확실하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그건 아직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근데 미리부터 너무 견제할 필요는 없고요. 왜냐하면 지금 2013년도에 4월 29일 날 우용락 회장이 삼선을 위해서 자진 사퇴를 하고 장모 변호사가 일단 직무 대행을 했잖아요. 임시회장. 임시회장이라는 게 말이죠. 변호사가 계속 2015년 3월 20일 날 우용락 회장 당선 시 중임으로 무효가 돼가지고 여상훈 변호사가 또 왔었어요. 2017년도 3월 20일 날 정진호 회장 당선 자격 미달로 무효돼가지고 서현석 변호사가 왔었어요. 그리고 2019년도 3월 20일 정진호 회장 상고 취하서 제출해가지고 박동주 변호사가 왔어요. 이 변호사가 계속해서 4번 왔는데 한 번도 성공적으로 하지 못했어요. 마지막에 2019년도에는 말이죠. 변호사가 임시회장만 온 게 아니라 임시 지부장까지도 17개 지부장이 전부 다 변호사로 싹 해가지고 말이에요. 상근 회장은 뭐 한 200여만 원 지급하는데 변호사비는 주 1회 한 4시간 나오고 월 500만 원 받아요.
응? 지부장도 400만 원씩 받아서 그래요. 지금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 전후사회들 참전 우리 전우들에 대해서 얼마나 압니까? 아, 개코도 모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봉고만 타먹고 그냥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누가 일하느냐? 일은 밑에서 전우들이 그 변호사하고 어떻게 알짱알짱 해가지고 하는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서로 재주 좋은 사람들끼리 다 붙어가지고서 해먹고, 그러면 결국 누가 손해냐? 우리 전우 손해야. 이 변호사를 4차례 걸쳐서 5차례, 4차례 걸쳐서 이거 선임 결과 참전단체 특성 추진 방향 전혀 모를 뿐만 아니라 소극적인 업무 추진으로 조직관리에 많은 문제점이 유발돼 가지고 결심을 내리지 못해서 혼란을 초래돼 회직자 간에 발생하는 회직자 간에 그냥 그 서로 그 다툼이 발생하는 이런 상태를 계속해서 보여왔단 말이야. 응? 주 1회 4시간 근무해가지고 수당 500만 원. 응? 이게 말이 됩니까? 2년여간 7천여만 원 손실이 발생하고 염출이 어려워가지고 경영의 애로사항도 초래하고 말이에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월남에 32만 5천 명이 전우들이 갈망하는 전투수당 특별법, 전투수당이 뭐 안 된다 하면은 말이죠. 뭐 참전유공자법, 월남 파월 한국군, 급여 뭐 특별법 발의 중에 있어 강력히 추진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고, 또한 뭐 대통령 공약 추진 중에 참전명예수당 80만 원 인상안도 적극 추진해야 되는데 지금 새로 선출된 말이지 이하종 회장도 말이지 이걸 전혀 추진 안 하고 있고 말이지. 부산항의 월남전 기념공원 70여억 원 사업도 방향하고 지식이 없어가지고 추진이 어렵고 말이야. 안 되고 말이야. 이렇게 계속해서 변호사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으니 일단 우리는 전우들 간에 또 누가 하라 그러면 전우들 서로 추천하다 보면은 서로 안 된다, 서로 안 된다. 뭐 이 사람 추천하면 내가 안 된다. 저 사람 추천하면 네가 안 된다. 이 사람 추천하면 내가 안 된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변호사를 또 하게 된다고. 이게 제3자. 그러니까 장군은 개인 욕심보다 어떻게 보면 안정, 전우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제3자를 일단 앉혀가지고, 전우 지금 뭐 서로 해장하겠다고 나온 사람들은 좀 배제하고, 그동안 전에 했던 사람들도 배제하고, 제3자적 입지에 있는 장군을 하면은 물론 장군 추천한 사람들한테 좀 뭐 특혜를 우선권을 주지 않을까 하는 우려성도 없잖아 있지만은 그보다는 장군들은 그렇게 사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믿고 추대해가지고 일단 조직을 안정을 시켜야 돼요. 물론 뭐 이하종 회장이 자리를 내놓는다 하는 그런 전제하에서 이제 하는 얘기인데, 지금 보면은 지금 8월 30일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이 본안이 8월 30날 그 11시 10분인가 해가지고 지금 남부지청에 6호 법정에 일단 본안 소송이 이제 벌어진단 말이에요. 공판이. 그러면은 본안 전에 이제 직무 인용이나 가처분 신청이 이제 떨어질 텐데, 가처분 신청이 지금 이번 주 금요일 아니면 다음 주 금요일 8월 내일 모레 26일 아니면 내일 아니면은 다음 주 8월 2일, 늦어도 8월 9일까지는 이제 본안 가처분 신청이 떨어질 거라고. 기각이 되든지 인용이 되든지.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애매해요. 뭐 이제 변호사들이 얼마나 활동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이제 돈질을 얼마나 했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뭐 인용이 되면은 바로 그 이제 이하종 회장이 하고 직권 직무가 정지되고 새로 싹 이제 그 뭐야 그 임시회장이 이제 지명을 받아야 되고, 기각이 되면은 뭐 현재 그대로 현 체제를 유지하면서 하게 되는데, 좀 인용이 되려면은 좀 뭐라 하나 빨리 해야 되는 어떤 이런 긴박성, 급박한 상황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긴박성은 지금 있다면 벌써 뭐 인용이 떨어졌어야 되고, 기각이 되려고 하면은 뭔가 이제 그 절차상의 하자가 있어야 되는데, 하자도 절차상의 하자도 특별한 게 없고, 그 대상 뭐야 적격 그 당사자들이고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또 뭐 이렇게 서로 간에 압력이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이 서로 보강하고 이러다 보완하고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지연돼 가지고 한번 들어가면 한 1, 2주씩은 지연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 20일인가 19일인가 뭐 마저 들어갔으니까 이제 이번 주 아니면은 다음 주는 이제 인용이나 기각이 떨어지겠죠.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인용이 떨어질 가능성이 한 60%, 기각이 떨어질 가능성이 한 40%, 뭐 이렇게 나는 희망적으로 보고 있는데, 기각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제 8월 30일 날 이제 본안에서 이제 소송에 들어가면 반드시 이거는 이길 확률이 지금 상당히 높아요. 한 70% 이상 이길 확률, 승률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게 인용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 법을 위배한 사항은 인용이 되죠. 위배를 했으니까. 위법 행위를 하면은 무조건 인용이 됩니다. 위법 행위를 한 것이 분명한데 어떠한 또 논리로 빠져나갈지는 내가 모르겠지만은 통상적인 일반적인 논리라면 이걸 못 빠져나가요. 인용이 돼야 되는 거예요. 물론 뭐 변호사를 뭐 비싸게 산다든지 또는 뭐 재판관을 잘 뭐 어떻게 그걸 산다든지 이런 특별한 경우 아니고는 이거는 인용이 돼야 맞습니다. 그러면은 잠시 우리 전우들이 잠시 그 올린 걸 한번 커뮤니티를 한번 한심 돌리게 커뮤니티부터 한번 돌려보고 본안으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그 전우방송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면은 이거 그동안 안 한 거 한번 볼까요? 우리 <laughs> 잠시 하고 넘어갔습니다. 허리 쫙 펴고 입꼬리 쫙 올리면서 다 못할 일이 없다. 뭐 이래가지고 우리 또 울산에 이인순 전우가 올린 거 잠깐 짧으니까 한번 보고 넘어갔습니다. 전우 여러분, 우리 나이에 희망이 뭐가 있겠습니까? 추억이나 먹고 살아야지. 추억을 다 더듬 울산의 전우회를 함축하여 대충 몇 자 적어봅니다. 89년 4월 30일 보라매 공원에서 만남의 장에 이한영 이재열 전우를 만나 울산도 전우회를 결성하기로 준비해서 그해 7월에 KBS 홀에서 발대식을 가졌지요. 초대회장 김태준, 한만우, 이한영, 김영행, 이김식, 오융진, 박성현, 조상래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공법단체 되기 전에 회장님들 모두 1,000만 원씩 내어놓고 회장을 했지요. 박성현 전우는 70여 명 부부 지부 임원들 자기 집에 초청하여 삼겹살 음식을 수년간 제공했고 울산 참전 기념탑도 박성현 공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때 부회장이 5명이었는데 1년에 최하 100만 원 이상은 다 기여했습니다. 김기석 전우가 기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창립 시 20만 원 내고 100만 원어치 프랭카드를 로타리 간판집 전우 가게에서 제작하여 설치했고 이재열 전우에게 교통비 80만 원 주어 전우들을 찾게 했으며 아마 3회 총회 올림피아 나이트를 제공했고 그때 임원 52명 올림피아 호텔 역전 일식집에서 두당 4만원 식사 대접받고 10년 자격정지 징계, <laughs> 10년 자격정지 징계받았나 봐요. 징계받기 전까지 34년간 회비를 한 번도 납부하지 않은 달이 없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정금표, 권영태, 서문구 <coughs> 전우가 참 기여를 많이 했고, 윤봉기, 이영출, 이해주, 권가병, 이재열, 김기석 전우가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영철 전우는 72년도 내 돈 2천만 원 떼어먹고 다시 모든 먼 나라로 갔고, 200만 원 떼어먹은 배종택 전우는 건강이 안 좋다는 소문 들었는데 지금은 회복되는지, 이해주 전우는 부산에서 행복하게 잘 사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따스한 봄날의 전우의 모습과 지금의 전우의 모습을 피를 토하고 싶습니다. 근데 그때는 말이죠. 옛날에 자기 돈 써가면서 이렇게 이제 공보단체가 되게 되는 서로 간에 <clears throat> 이야기 화기애애했는데 공법단체가 되고부터 이게 살벌해졌어. 그것이 참 안타깝다는 걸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저는 했고요. 또 누구는 이제 우리가 용병이었나 이래가지고 뭐 우리가 용병이라는 자꾸 용어를 이렇게 쓰는데 이거는 좀 남현진 전우가 쓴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볼까요? 이것도 잠깐. 월남전에 참전한 우리 대한민국 국군은 분명 용병은 아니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우리 전우 가운데 혹자는 용병이라고 주장한 전우도 있다. 어떤 의도와 무슨 연유로 우리 베트남전 참전 용사들을 용병이라고 주장하는지 그 의도가 분명치 않다. 그러나 용병이라는 용어를 계속 쓴다면 우리는 이제 참전자 34만 5,994명 전후의 명예를 크게 모독하는 것이며 훼손하는 일이 될 것이다. 용병이란 용어의 의미나 제도나 그 운영 형태 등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을 수 있겠으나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시스템적으로나 제도적 거대한 용병 조직을 운영한 국가적 조직이 존재하지 않는다. 34만 5천 명 용병을 했다고. 다만 근래 와서 민간 군사 기업군 일명 용병법으로 PMC가 몇 군데 있는 것으로 이는 아주 특수한 조건과 기능을 도전돼 조직되어 특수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직 특수부대 근무한 경력자나 특수훈련을 받은 자들이 업종에 따라 아직은 소규모 선발하여 전투활동이나 군사활동 등 군 관련 전문 형태로 운영되고 있을 뿐이다. 그런데 마치 우리나라 일찍부터 용병 파견국이라도 된 것처럼 몰아가고 있는 것은 옳지 않다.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요, 우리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끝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양이만. 우리는 대한민국의 당당한 국군으로서 국가가 정한 입대 요건을 갖추고 합격한 자가 군 입대 통지서를 받고 입대하여 소정의 교육원을 통하여 참군이 된 부대와 병력에 대하여 44회 국회의 동의와 입법 절차를 거쳐 베트남 전장에 파견된 대한민국 국군이었고, 급여도 우리 군조직 급여 체계에 따라 64년 7월 28일 군인 보수 시행령 대통령 1895 해외 파견 근무 수당의 명목으로 봉급을 정상적으로 주고받았다. 봉급은 우리나라에서 주었고, 파병된 사람은 해외 파병 근무 수당을 받은 거죠. 다만 군인보수 17조 전투근무수당은 받지 않은 게 분명하다. 전투근무수당은 이건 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국내 전투가 아니고 해외 전투이기 때문에 안 줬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게 사실은 전투근무수당은 받아야 정상이죠. 근데 이 전투근무수당이 이게 받으면 한 1억씩은 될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베트남전 전투근무수당 1억씩만 받아도 말이죠. 우리가 34만 5천이면 3조 5천억 정도의 돈이 나가요. 3조 5천억. 3조 5천억 정도는 우리나라 충분히 있는 부자 나라인데요. 그 정도는 받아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숫자가 34만 5천 명이 많다 보니 그렇지, 저 무슨 뭐 4.3이니 5.18이니 이런 데는 사람들이 몇백 명, 몇천 명 안 되니까 그 1억씩 줘도 말이죠. 1억씩 줘도 1,000명이야 1,000억밖에 안 돼. 근데 우리는 <laughs> 1억씩 주면은 3조, 조 단위로 나가니까 그래서 못 주는 것 같은데, 우리는 절대로 베트남전 전장에 팔려가 미국이 시키는 대로 베트남 요구대로 작전과 전투를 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사실 전투근무수당 이걸 받아내야 맞는 거예요, 이게. 이게 근데 헌법으로 전부 다 모든 게 됐기 때문에 이거 전투근무수당을 주장하기는 어렵긴 했지만은 다른 해외 파견 근무수당의 일환으로 받아내야 할 거예요. 당시 우리 파월 한국군이 처한 전황은 주월 한국군은 주월 미군의 전시작전 통제하에 있는 국내 한미연합군 조직과 달리 독자적인 작전권을 행사했으며 대통령의 군정 군정권이 국방부 장관을 통하여 직접 행사될 수 있는 자주적인 군사지휘체제 선상에 놓여 있었다. 이러하인데도 막무가내식 용병 운운은 전후 사회를 혼란케 할 뿐만 뿐이다. 국가로부터 받은 국가유공자의 품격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우리 스스로 자존감, 용병이라면 뭐 훈장도 받을 수 없고, 용병이라면은 우리 이제 보훈병원에 갈 자격도 없죠. 그 무슨 국가유공자 그것도 받을 수도 없고 아주 잘못된 주장이라 생각된다. 우리가 용병이었다고 계속 말한다고 해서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앞으로도 우리의 주장이 있다면 국가가 국방부에 우리의 품격에 맞는 예우를 해달라고 해야 설득력도 있고 우리를 다시 한번 더 돌보게 될 것이다. 이게 남윤진 전우가 말이죠. 굉장히 판단력이 좋고 대단한 우리 국방전후신문 기자도 하신 분이시죠. 내가 저기 여의도 나가면은 이분이 좀 도와주시겠다니까 나는 좀 든든한데, 우리 제가 그 월남 전후방송보다도 이제 사실은 보훈전후신문, 보훈전후 인터넷 보훈전후신문을 지금 운영하면서 내가 아직 활성화를 못 시키고 있는데 이분이 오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가 큽니다. 이제 가을에 9월달 되면은 제가 여의도 더위가 지나면은 분명히 나가야 되죠. 그 다음에 이게 천망은 믿고 살아야 한다. 윤은기 박사가 천망을 믿고 살아야 한다. 하늘의 그물 천망을 빠져나갈 수가 없다. 악행을 저질러 겸해 법망을 빠져나가면 천망을 빠져나갈 수가 없다. 천망은 그물코가 성긴 듯 하지만 새는 일이 없기 때문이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다. 수사관도 검사도 판사도 실수를 한다. 천재급 강도나 도둑도 실수를 한다. 이게 왜 이걸 했냐면 범죄자들이 법망을 빠져나가고 있다. 법망을 빠져나간 일이 왜 이리 많아졌을까? 첫째는 병원자들이 범죄를 저지르기 때문이다. 많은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게 나와서 내가 우리 보훈단체장 사주를 내가 한번 보니까 여기 그 천라지망이라는 살이 있어요. 천라지망은 천라지망, 이 천라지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천라지망이라는 것은 천라, 하늘의 그물과 지망, 땅의 그물. 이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 잡는 그물, 뭐 물고기 또 잡고 하는 소래, 하늘과 땅, 바다까지 다 이렇게 모든 그물을 쳐가지고서 빠져나갈 수 없다 하는 그런 얘기인데요. 예, 저기 하늘의 천라는 저기 술해가 들어가면, 사주에 술해가 들어가면 천라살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주에 진사가 들어가면은 지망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천라 지망살이 있으면은, 예, 좀 감옥을 왔다 갔다 하거나, 좀 잡혀 다니거나 조사받거나 이런 것들이 많은 그런 사주가 천라지망인데요. 천라지망살이 있으면은 특히 이제 그 진사는 동남쪽 방향이고, 동남 방향이고, 저기 술해는 이제 서북 방향인데, 동남 방향, 서북 방향까지 그 하늘에 그물이 쳐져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내가 천라지망, 이래서 내 사주를 하나 올렸는데, 보면은 내가 어디 갔나, 여기 보면 진사, 진이, 연주에 진이 있고 일주에 사가 있어요. 진사 이 사람은 지망, 그러니까 지망이라는 것은 동남쪽에 조상과 관련이 있는 그런 약간의 그 범죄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그 진사가 이렇게 국가부터 부하까지, 부하 자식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 이게 저기 지망살이 있는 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지망살이 있는데 여기에 술이나 해가 있으면은 이제 또 천라살이죠. 근데 올해가 이번에 보니까 이분이 67세부터 72, 지금 올해가 70, 한 4살인데 모르겠네요. 70, 이 병이 이게 병화가 용신인데 용신이 끝났어요. 그래 진여 들어오면 대운에 진이 들어오면 이것도 진이 들어오면 이것도 올해 이제 몇 살이야? 52년생이니까 나하고 8살 작으니까 73살, 73살 정도 됐고 나이가 꽤 됐네요. 우리 회장님이신지 누구신지 하여튼 이분이 나하고 인연이 있어요. 이게 우리 나하고 같은 사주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나하고 인연이 있어서 이렇게 얽혀있는데 이분이 좀 그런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진, 올해가 또 갑진년이잖아요. 그래서 갑진, 진사에다가 올해 연주가 또 갑진에다가 이렇게 이분이 올해 가서 상당히 힘든 해로 내가 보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건재한 거 보면 대단합니다. 지금 8월달, 이제 올해가 지금 미월인가요? 미월 진술총미 이렇게 해서 지금 넘어가는데 올해 아마 넘기기 힘들 거예요. 네, 힘들 거고 하여튼 그런 상황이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면서 잠깐요. 이렇게 이제 우리 한번 넘어가고 전우방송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laughs> 이게 헤밍웨이는 전쟁이야말로 작가가 작품을 쓰는데 가장 좋은 소재라고 말했다. 전쟁이야. 스페인 내전이 일어나자 헤밍웨이는 공화파를 제압하기 위해 모금을 운동을 시작했다.
이듬해 1937년 우리 형님 태어날 때 특파원 자격으로 직접 스페인을 찾아가 내전을 취재하기 시작했다. 그는 스페인에 도착하고 몇 달 지나지 않아 스페인 내전을 소재한 소설을 쓴 것이라고 하다. 그렇게 1940년에 출간된, 내가 태어나기 4년 전에 출간된 종은 울리나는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는 순식간에 무려 50만 부 이상의 판매 등 커다란 반향을 벌였다. 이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이거는 결국은 주인공은 사회의식과 공동선의 중요성을 자각하게 된다. 우리 그 봉건단체 회장님들은 이 사회의식이 있어야 돼. 사회의식. 근데 이분들은 사회의식은 없고 개인의식만 있어. 공동선이 있어야 되는데 공동선은 없고 조직선, 자기들 몇몇이 한 2, 300명, 2, 30명 그 사람들을 위한 선만을 중요하게 자. 이것이 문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장군 출신들이 나오면은 공공의 선을 도모하게 된다. 그래서 제가 그 공공선을 구축하기 위해서 우리 장군 출신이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것인데, 우리 그 장군이 출신이 직무대행을 한다 그래가지고 직무대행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회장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직무대행은 어디까지나 임시회장은 또는 직무대행인도 할 수 있고, 어디까지나 이제 그 정관을 바로 잡고 잘못된 선거 그 규약이라든지 이런 걸 제대로 바로 잡고 또 회장 선거라든지 공명 선거를 할 수 있도록 잘 기반을 다 잘 닦아가지고, 그 다음에 그 투표 선거에 뭐 출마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지만은 가급적이면은 출마를 안 하고 새로운 회장을 뽑고 물러나야 그게 정상이죠. 장군이 직무대행을 하면서 직무대행을 한 1년 정도 안에 모든 걸 정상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 새로운 회장을 뽑기 위한 절차를 마련한 후에 물러서야 돼요. 본인이 하면 안 돼요. 본인이 하면 안 되고 새로운 아주 유능한 회장을 선출하기 위한 작업만 하고 빠져야 돼요. 근데 그 선출하고 난 작업만 하고 빠지면은 거기에 새로운 회장을 제대로 된 회장을 뽑고 빠져야 돼. 제대로 된 회장을 뽑기 위한 제도라든지 조직이라든지 절차라든지 모든 걸 완벽하게 기반을 구축해 주는 것이, 그것이 장군 출신 임시회장의 임무다. 그러고 나면은 거기에 새로 나온 뭐 회장들이 회장 출마해가지고 출마해서 뽑는 거는 정상적인 대의원들이 투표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대의원들의 투표하는데 대의원이 반드시 장군 찍으라는 법 없어요. 장군이 혹시 나오면은 장군이 불리해요. 왜냐하면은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사병들이 절대 장군 안 찍어요. 장군은 나오면 안 돼. 그래서 직무대행이나 임시회장 이것만 해가지고 딱 해주고 물러서고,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회장이 장군 출신을 명예회장이나 직무 고문으로 해가지고 잘 모셔서 영원히 우리 그 하나의 그 우리 월참에 명예회장으로 그 아주 영원히 뭐 모신다든지 하던 이런 정도로 가야지 직접 회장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 그런 말을 표현하면 표현 안 했지만은, 그러면은 누가 회장 선거는 정상적으로 해서 누가 회장 될 것이냐. 제가 볼 때는 박수천 회장이 제일 유명해요. 그 다음에 뭐 안영준, 정현조 뭐 몇 사람 있죠. 기타 뭐 몇 사람 있지만은 박수천 회장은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이 비대 정상화 위원장으로서 제일 앞장서서 모든 거를 해야 정상이에요. 그게 뭐 장군이 나온다 해가지고 나는 난 몰라라. 이거는 정말 그 무책임한 앞으로 회장감이 아니에요. 그래 되면 회장으로 자격이 없어요. 내가 회장이 안 되는 한이 있더라도 조직을 안정화시키겠다. 조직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장군 출신이 와서 좀 임시회장을 맡아서 저는 해줘야 되겠다. 혹시 내가 불리한 일이 있더라도 감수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지. 혹시 내한테 불리할까봐, 또 뭔가 장난할까봐 이렇게 그런 거 자신 없으면은 지금까지 쌓아온 공이 큰데 그렇게 자신 없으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coughs> 그래서 나는 우리 박수천 회장이 앞으로 이 재야의 월참 정상화위원장을 앞장서서 해주시길 바라고, 누구야, 정수성 장군이 나오면은 받들어서 모시도록 앞장서야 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변호사들이 절대 하면 안 되고 다른 전우들이 하면 안 되고 장군 출신 정수성 장군이 와서 안정을 시켜달라 이렇게 모시고 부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